넣어두는 분들의 취향이었는데요. 기자님은 지갑을 갖고 다니시나요?
어 저기 카드 지갑을 가지고 다닙니다.
카드 지갑만 작은 거.
네네. 예.
그러면 현금은 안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현금 안 들고 다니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현금을 갖고 나갈 때는 유일하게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제가 이 나이에 아직도 클럽을 가는데 클럽은 입장료나 이런 거를 아직 현금으로 받는 데가 많아요.
현금으로
그래서 그때만 현금을 뽑아서 갑니다, 제가. <laughs>
얼마 정도 뽑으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래도 한 십만 원은 뽑아서 가야죠.
아, 그래요?
네, 그럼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그래서 입장료 내고 그리고 이제 그러고 나와가지고 제가 이태원을 자주 가는데 그 앞에 아주머니가 하시는 햄버거 가게가 하나 있어요.
입장 예. 아, 그 혹시 유명한 그건가요?
유명합니다.
네.
길버거라고 하는데 그것도 현금밖에 안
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받으신단 말이에요. 그걸 무조건 새벽 세 시쯤에 먹어줘야 힘이 나. <laughs> 여러분 이태원 길버거 너무 맛있습니다. 꼭 가보세요.
아, 저는 오히려 요즘은 대부분 지갑을 안 갖고 다니는 것보다 휴대폰이 없는 거를 더 불안해하지 않으실까요?
<laughs> 훨씬 불안하죠.
그죠? 왜냐면 요즘에 휴대폰으로도 다 계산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저도 그 에땡페이를 씁니다. 아, 너무 편해요, 진짜. 지금 아예 카드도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으니까.
어, 그래서 저는 한번 그런 적이 있거든요. 최근에 참 저도 정신이 없긴 한가 봐요.
없, 없어 보여요?
이어폰으로 예, 그래요? <laughs>
<laughs>
아니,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고 있는데 핸드폰을 택시에 두고 내린 거예요.
이어폰으로, 아, 이게 무선 이어폰이라서 그렇구나.
그래서 언제 알았냐면 뭘 아시죠?
네.
블루투스가 <laughs> 점점 멀어지고 음악이 안 들리잖아요.
뭐,
그래서 이거 왜 이래? 벌써 배터리, 배터리가 다 된 거야 싶어서 봤는데 어? 아니어서 이게 뭐지 하고 봤는데 핸드폰이 없는 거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진짜 미친 듯이 뛰어가서 와, 그걸 찾는데 정말
이, 아, 네. 이래서 제가 줄 이어폰을 아직까지 쓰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무언가가 연결되어 있어야 안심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와, 너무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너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런 분들이 그렇다 하더라도 있거든요. 현금이 꼭 지갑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분들.
있죠.
네.
저는 현금을 집에 좀 뽑아놓긴 했어요. 해요, 항상 이렇게. 왜냐하면 냄새를 굉장히, 돈 냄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 번씩 냄새를 맡, 냄새를 맡으면 아, 마감 열심히 해야겠다. 일 열심히 하고 살아야겠다. 약간 이런 약간 교훈을 주거든요, 이게.
아니 그러면 그 한 뭉치가 있어야지 그 냄새가 더 이렇게 확 오지 않나요?
한 이십만 원 정도로 이렇게 뽑아놔요. 새 돈으로 이렇게.
아, 그 돈 냄새 뭔지 알아요. 약간 또 종이 냄새랑은 다르잖아요.
아, 달라 달라. 이렇게 그 부의 냄새 있어요. 이렇게 맡기만 해도 약간 부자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냄새.
아니 그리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현금이 눈에 보여야지 마음이 놓이신다고 하는 분들 중에 이거를 요즘엔 사실 굉장히 드문데 옛날 분들 중에는 장판 밑에 이것을 깔아둔다던가 아니면 옷장에 붙여놓는 분들.
많았습니다. 많았죠. 그래가지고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는 꼭 이렇게 그 신문을 보면 화재 관련된 기사들이 나오는데 꼭 이렇게 전 재산을 돈으로 뽑아놨다가 홀랑 태워 먹으신 분들의 그런 사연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이 기사를 보고 그 화재 현장을 가시는 분들이 꼭 있고 혹시나 뭐 떨어진 지폐가 있나.
아 그 절반이라도 이렇게 탄 거면 절반이라도 이렇게 하면 이어 붙여 가지고 은행에 가면 이렇게
어.
어린이
바꿔주거든요.
그리고 그게 아마 절반 손실되면 아마 육십 퍼센트인가는 돌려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보호구역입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그런 거는 안 하셨죠?
아 안 했죠 저는. 어 제가 혼자 살기 때문에 뭐 고양이가 뭐 그걸 발견해서 뭐 '아 이걸로 츄르 사 먹어야지.' 그럴 리도 없고. 네. <laughs> 없습니다.
비상금 같은 것도 없으시죠, 그러면?
네.
오.
뭐 별로 통장에 돈이 없어요. 매달. <laughs> 버는 족족 쓰는 타입이라 가지고. <laughs>
오삼사이 님께서는 저는 월급날 월급을 다 현금으로 찾아요. 그리고 집에 있는 지폐 개수기에 넣어서 촤 돈 세는 소리를 들으며 아, 한 달 또 고생 많았다. 내 자신아 아주 기특하다. 셀프 쓰담쓰담을 해주곤 합니다. 은행에서나 쓰는 지폐 개수기가 왜 집에 있냐고요? 저 첫 월급 받고 그거 먼저 샀어요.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돈 세는 소리가 제 취향이라서요. 그리고 그 한 달 월급을 나누면서 한 달 지출 계획을 짜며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답니다. 봉그레 여러분도 해보세요라고 굉장히 재밌는 사연이 왔네요.
이야 지폐 개수기 진짜 좋아합니다 저도. 예.
아, 있나요 혹시?
아 없 없는데 은행을 촤 이렇게 하면서 돈이 이렇게 계산되는 걸 보고 있으면 마음이 되게 안정이 되고 좋아요. <laughs>
이게 가정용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어.
그러면 가정용 그게 되나? 지폐 개수기 보니까 요즘에는 오만 원권이랑 만 원권을 분류해서 해주는 뭐 그 은행에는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요즘 다 되더라고요. 예.
예.
아이 근데 저는 진짜 그 정말 재밌는 거는 어릴 때 이제 은행에 가면 돈을 엄청, 엄청 빨리 세시잖아요, 일하시는 분들이.
아, 맞아.
그거 정말 너무 훌륭해 보여서 어릴 때 정말 굉장히 존경하는 마음으로 그걸 봤고 유튜브 보면 일본 경제 버블 시절에 일본 그 엔화가 원화보다 더 커요 이렇게. 그리고 훨씬 빳빳한 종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버블 시절 은행원들이 그거를 세는 영상 같은 것도 있어요. 보고 있으면 '이야 짜릿하다.' <laughs>
그거를 또 부채처럼 쫙 펴서
그럼요. 예.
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뭐 십 단위로 이렇게 쫙쫙쫙 나눠서 잘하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굉장해요 진짜. 스킬입니다. 예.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뭐 물론 기자님은 이제 통장에 들어오시는 돈을 한 번에 다 쓰는 스타일이라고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네.
했는데 지출 계획 같은 거 세우시나요?
보호구역입니다.
제 인생 계획도 세운 적이 없는데 무슨 지출 계획을 세우겠습니까. <laughs>
아, 제가 사실 너무 과한 질문을 드렸네요.
잠시 후
그렇습니다.
네.
저는 계획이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신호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럼 뭐 보험은 혹시?
아 보험은 제가 아주 어릴 때 어머니가 '하 쟤는 건강하지도 않고 보니까 돈도 많이 벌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어머니가 제가 어릴 때 많이 들어 주셨어요.
아, 그래요?
그 은덕으로 제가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냥 오로지 기자님은 그냥 자기가 번 건 그냥 자기를 위해서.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아, 참.
저처 저처럼 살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참 부러운 삶이긴 하네요. 그냥.
하지만 고양이에게 들어가는 지출이 굉장히 많죠.
아, 노래 한 곡 듣고 오도록 할게요.
네. <laughs>
스텔라장 월급은 통장을 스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